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8년 7월 13일에 국가토벌전 시스템 변경 및 몬스터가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사막 비룡이라는 몬스터가 추가되었으며 국가토벌전 대상 몬스터가 매주 바뀌게 되었습니다. 저번에는 저기 뭐야 그 화염 뭐지 화속성 몬스터가 추가됐는데 이번에는 이제 바람속성 몬스터인가봐요. 사막 비룡은 강타, 강풍, 소용돌이 저주, 모든 공격 면역 스킬을 사용합니다. 강타 스킬은 청룡 메리오다스님께서 스탯을 올리셨는데 이것도 그냥 이제 그냥 저거지 그냥 그러니까 이제 그 기본 이제 공성전처럼 쟤는 바토모자 제조소인가? 어? 야, 이거 가능성 있다. 바토모자 제조소. 저기서 아마관 제조소 나오니까. 다음 사항이 수정 및 변경됐습니다. 신성구 NPC 한 상자의 퀘스트 완료 시 수행원 애교로 버튼이 활성화되지 않았던 사항이 수정됐습니다. 어? 뭐야? 이거 수행원 애교로 활성화가 안 되네. 왜 안 되지? 왜 안 돼? 유튜브에 올라갔던 거. 이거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내가 한 상자 퀘스트 이거 수행원 애교로가 안 뜨더라고. 이게 버그였어? 신수부 청룡부 효과로 이동속도가 감소된 몬스터에게 풍룡의 숨결 스킬이 사용시 타격 저항 깎이지 않았던 현상이 수정됐습니다. 이거 존나 이거 잘했어. 이거 진짜 잘한 거야. 예를 들어서 이게 저는 이제 이거는 광목천왕 유저분들만 해당이 되는데 내가 이 광목이지. 이게 각성 노을이야. 각성 노을 스킬 한번 싹 긁어요. 그럼 마저 타저 10%가 깎여야 되는데 청룡부 터뜨리고 하면 안 깎여요. 이게 타저가 안 깎였었는데 이거 지금 버그 패치됐네요. 예. 이제 제가 그래서 청룡부를 내가 안 꼈거든 일부러. 근데 이제 청룡부 끼고 하면은 이제 엄청 이제 좋네요. 예, 느려지고 타저도 깎이고. 그리고 제 전투 카운트 시 간헐적으로 이동이 가능했던 현상이 수정됐습니다. 아, 이거 가끔 있었어. 전투 클릭하고 이동이 되더라고. 파티 때마다 썼는데 이거 수정됐고요. 유기전은 재접속 시 각 국가의 저작권 입구로 접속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저작권 입구로. 그리고 이제 인도 국적 캐릭터는 조선 저작권 입구로 접속이 됩니다. 청룡의 생명력이 25 증가했습니다. 청룡의 생명력이 25가 증가됐대요. 요거 한번 보도록 합시다. 원래는 생명력이 100이었는데 뭐 나머지는 비교를 해보면 그나마 이제 공명관이랑 비교할 수가 있는데, 아, 공명 예복이랑 청룡이 뭐야 지력 200에 원래 생명력 100인데 이제 25 생명력 증가. 딱히 뭐 그러니까 원래 이제 생명력 125에 지력 200 증가하잖아. 딱히 뭐 다른 거랑 비교했을 때 뭐 그게 눈에 특출난 건 없습니다, 솔직히. 예.
청룡은 나는 잘 모르겠고 청룡2가 미쳤어요. 예, 청룡2가 정말 미쳤습니다. 예, 이거랑 비교 한번 해볼게요. 청룡2가 제가 쓰잘데기가 없다고 생각을 했었었어요. 왜냐면 원래 같은 경우는 있잖아, 청룡2가 여기 보이시죠? 힘 25에 생명력 100, 지력 100이잖아요. 그러니까 힘은 솔직히 필요 없고 생명력 100, 지력 100이야. 100, 100이야. 근데 공명관을 볼게요. 공명관이 생명력 100에 지력, 생명력 150에 지력 100이에요. 예. 이거만 보시면은 청룡2를 살 필요가 없죠, 솔직히. 예. 구데기죠, 구데기. 공명관이 훨씬 더 싸고, 그리고 저항력도 더 솔직히, 예. 요즘에 뭐 마저 세팅 많이들 위주로 하시니까. 그래서 이게 훨씬 더 좋았는데, 이제는 약간 다문천왕 유저분들 같은 경우는 청룡2가 훨씬 더 낫다. 예. 지력을 50이나 더 올려주니까 청룡2가 이제 확실히 메리트가 더 생긴 것 같아요. 예. 청룡2, 그리고 청룡이랑 이제 청룡2가 지력이 이제 좀 상승했고, 세트 효과를 보시게 되시면요, 2세트 효과로 지력이 50이나 또 추가가 돼요. 요것도 약간 괜찮은 뭔가 좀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공명 2세트 한번 볼까? 공명 2세트 효과는 없네요. 네. 이러면 확실히 청룡갑투가 좀 청룡갑투가 확실히 좀 괜찮은 것 같아. 약간 다문천왕 유저분들에게 뭔가 좀 메리트가 확실히 좀 있어진 것 같아요. 예. 말고 전에 청룡이 쓸 곳 생기려나. 아니 근데 제 조녀는 저항력 위주라서 굳이 뭐 메리트라기보다 그냥 선택의 폭이 넓어졌다는 게 맞아요. 아, 그러네요. 예, 선택의 폭이 좀 넓어졌다. 지력을 좀 올리기 위해서 선택의 폭이 좀 넓어졌다. 그리고 이제 거래가 되는 것이 또 이게 생겼으니까 좀 아주 진짜 좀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뭐 백호의 머리띠 지력이 25 상승했다. 백호의 머리띠는 솔직히 왜 상승시킨지 모르겠는데, 기존에 이런 게 있었지. 뭐 풀백호 세트가 지력이 너무 낮다라는 게 진짜 이게 얘기가 많았었는데, 그거를 이제 뭐 겨냥해서 이렇게 올렸는 건지 모르겠어요. 저는 잘. 백호 세트가 백호 머리띠 왜 올린 건지 모르겠어요. 25 올라갔다고 해서 뭐 그게 뭐 그렇게 막 25면은 실제로 지력이 얼마나 100 올라가는 건데, 이게 뭐 스킬 한 방도 아니고 지국천왕이 만약 낀다고 했을 때 글쎄요. 저는 잘 모르겠네요. 예. 저거 해도 풀백호 지력 9대기 안 쓸 때, 그러니까 진짜로 9대기야. 좀 모르겠어요, 저도.
땅꼬마브레인 5개 반갑습니다.
예.
딸구야 엊그제 방종 전 추천해준 모모짱.
이제 잘 보셔야 돼요. 악승대길의 한 무리에 나오는 개체수가 조정이 되었습니다. 제가 그 전 오늘 패치 전에 이제 제가 이제 스크린샷을 찍어왔어요. 원래 같은 경우는 악승대길이 7마리, 나머지 이제 이렇게 돼 있네. 하여튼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얼마나 솔직히 좀 줄여야 돼. 예, 이거 좀 줄여야 돼요. 솔직히 악승대길이 경험치도 넘사벽으로 개높았고 바투 신발도 너무 많이 풀렸어. 이거 지금 너무 많이 지금 개체수가 많은다 보니까 바투 신발 너무 많이 풀리고 많이 풀긴 했어요, 솔직히. 예, 갸스끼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악승대길 5마리입니다. 예. 아, 그리고 이제 낭인백액이 4마리로 늘어났어요.
아하. 이렇게 됐네. 낭인백에 이렇게 줄어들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 아! 5대5네? 아!
남쪽을 담당하는 주작입니다.
<laughs> 아, 이렇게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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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구나. 아. 이렇게 됐네요. 예. <clears throat> 이렇게 변경이 됐네요. 예. 이렇게 변경됐습니다. 예, 이렇게 됐어요. 기존은 이제 제가 이제 나중에 편집으로 이제 기존이랑 이제 비교할 건데, 하여튼 이렇게 변경이 됐습니다. 예. 근데 이게 뭐 그렇게 뭐 너프라기 보기도 애매한데, 애초에 이게 너무 높아서 경험치가 뭐 별로 타격 없을 것 같아요. 예. 어차피 경험치 때문에, 경험치는 그냥 일석이조, 뭐야, 두 마리 토끼인 거고, 애초에 경험치 보고 오는 거 아니잖아. 경험치 보고 하는 게 아니라 뭐 레어랑 상제 때문에 오는 건데 뭐 솔직히 더 그게 더 크지 않습니까?